하나님 아버지, 명절 가운데 날씨의 험한 날씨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찾고 기도하기에 열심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놀랍고 크신 구원의 은혜와 삶의 성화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유일한 삶의 목표요 기준인 줄 아오니 우리가 길을 잃고 헤매지 않도록 우리에게 밝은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러 나온 주의 자녀들에게 깨달음과 주님의 말씀을 통한 음성을 듣고 마음을 열어 그 안에서 자유함과 평강을 얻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비유 그 자체와 또한 그 비유에 대한 설명을 보고 있는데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길가, 그리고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 좋은 땅, 옥토, 이렇게 네 가지 땅에 대한 비유입니다. 먼저 어제는 길가와 돌밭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길가는 씨를 뿌려도 완고하여서 딱딱하여서 씨가 들어가지 않는 땅이라 하였습니다. 그것을 오늘날로 생각하자면 마음이 굳어서 자기 생각이 뚜렷해서 세상 철학과 가치관으로 이미 굳어져 있는 상태여서 예수님의 진리 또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였던 다른 의견들에 대해 전혀 귀담아 듣지 못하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둘째, 돌밭은 씨가 심겨지기는 하지만 그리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뿌리가 내려지기도 하지만 그 뿌리가 깊지 아니하여서 태양이 장렬하여, 그러니까 곧 환난이나 핍박이나 어려움이 오게 되면 곧바로 씨가 말라버리거나 바람이 불고 그렇게 하게 되면 씨가 들리겠죠. 들려버리거나 하게 되는 곧 소위 일시적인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씨가 즉시 기쁨으로 받대라고 하였던 것은 뿌리도 금방 내리고 더 잎이 줄기가 금방 나오는 거죠. 좋은 땅에 잡초가 마치 그런 것처럼 반응은 훨씬 더 잘합니다. 훨씬 더 열성적이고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지만 그것이 환난이나 어려움이 왔을 때 본질이 깊이 뿌리를 내렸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곧바로 자신의 신앙이 가짜였음을 드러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는 것은 이제 가시떨기와 좋은 땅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통하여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이 네 가지 비유 가운데 앞에 세 가지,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는 신자들 중에 그런 유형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불신자를 비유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꼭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추구하고 소망해야 되는 것은 좋은 땅, 옥토에 대한 비유인 것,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새겨야 할 것입니다. 가시떨기에 대한 밭입니다. 7절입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가 자랐다는 것은 곧 씨가 뿌려질 때 뿌리가 내렸다는 것이죠. 이것도 뿌리를 내렸지만 잘 보이지 않았다가, 그러니까 아주 유사하게 기독교 안에 잘 흡수되어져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크게 유별나거나 어떤 자기 개성이 뚜렷해서 막 일시적인 믿음, 돌밭처럼 열성적이거나 그러진 않은 것이겠죠. 그렇지만 뿌려져서 뿌리가 내리고 자라긴 하지만 잘 보이지 않다가 그것들이 자라나서 무엇이 자라난 것이죠? 가시가 자라나서 기운을 막았다는 것입니다. 본류에서 오는, 원류에서 오는 생동감, 생명력이 미쳐져야 하는 그 뿌리에서 오는 생명력, 그것을 이제 막아버렸다라는 것인데요. 이 경우는 앞의 경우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겉으로 드러내는 신앙의 모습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그것에서 구원 얻는 유익을 얻기에는 부족한 자들의 처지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통해 깨달음도 있고 그래 그렇게 살아야지 하지만 돌아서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일들에 정복당하고 눌려버린 사람들이죠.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주님의 해설, 비유의 해설을 보면 22절이죠. 가시떨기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주님이 얘기해 주시죠. 22절 가시떨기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 재물의 유혹이죠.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주님은 사실 정말 꿰뚫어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인간의 마음의 불신자의 세 가지 유형을 얘기해 주셨죠. 완고하고 딱딱한 길가밭과 같은 사람, 아예 믿지 않으려는 사람, 그리고 일시적으로 막 열광적으로 믿으나 뿌리가 깊지 아니하여 환난이나 어려움이 오면 말라버리거나 뽑혀버리는 사람. 세 번째로는 가장 흔하면서 잘 숨어있는 유사 그리스도인을 얘기하는 거죠. 무엇입니까? 세상의 염려와 돈, 재물의 염려로 인하여서 예배당에 와서 말씀을 들어도 늘 마음속의 중심에는 눈은 딴 생각을 하고 있죠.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 근심, 개인적으로 아파하는, 어려워하는 일들 주님께 다 맡겨야 할 텐데요. 맡기지 못하고 세상 근심에 마음이 가고 있고, 특별히 그 중에서 주님께서 주목을 요하는 것, 세상의 근심과 재물의 염려, 재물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맞는 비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예배 가운데 예배에 앉아 있는데 형식은 겉 외관은 다 따라하고 있는데 마음은 오늘 주식이 얼마 올랐는데 계속 그 생각이 하고 있는 거죠. 집 매매를 내놨는데 오늘 부동산에서 온다고 했는데 계속 그런 생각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의 유혹, 자기 안에 중심이 주님께 바쳐져서 집중하여서 말씀을 어떻게 하면 들을까? 이따가 좋은 땅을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그 사람의 특징은 말씀이 어떻게 된다고 하냐면 깨달아져서라고 나와 있거든요. 깨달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집중하고 그 안에서 내가 듣기를 열망할 때 깨달아지는 것인데 그런 마음이 없는 거죠. 세상의 근심과 재물의 염려로 가득하니 자라나려고 하다가도 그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시는 본류에서 오는 그 기운을 다 찔러서 못 자라나게 막아버린다. 그런 것입니다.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부유함은 잘못입니까? 돈은 악한 것입니까? 악마와 같은 것입니까? 부자는 다 지옥 가는 것입니까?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럼 우리는 통장을 개설해서도 안 되고 부를 가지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용어 정리, 개념 정리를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부를 악마화하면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은 완전히 악마와 같은 시스템이죠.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적으로 경쟁해서 이겨내서 돈을 쌓아야 되는 것이니까요. 아닙니다. 돈 자체는 가치 고정적인 것이죠.
전혀 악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 악한 것이죠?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죠. 그 하나님 대신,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시간 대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려고 하는 에너지 대신 돈에 시간을 바치고 돈을 사랑하고 돈으로 나를 채우려고 하는 그 에너지, 돈을 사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의 상태가 악한 것이지 돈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죠. 이것을 헷갈려하면 극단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사회주의자가 되거나 극단적인 천민 자본주의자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완전히 부에 찌들어서 배가 이만큼 나오고 권세를 부리고 하인을 호령하고 사람들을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그런 교만하고 악한 천민 자본주의자가 되는 것이죠. 중세 봉건사회에 있었던 귀족주의 같은 거죠. 다 그런 걸로 재단을 하는 겁니다. 권력과 돈과 학벌과 이런 걸로 사람들을 판단하는 거죠. 그런 것은 잘못이다. 그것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중도는 무엇이냐? 돈 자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일반 은총이고 이것을 우리가 왜 벌어야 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인 줄 알고 나에게 주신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알고 돈을 어떻게 잘 활용할까라고 하는 중심으로서 직장 생활을 하고 돈을 축적하고 이것을 온전히 환원하고 하는 것이죠. 반대로 이건 무엇입니까? 돈을 사랑함에 일만하게 뿌리라고 했을 때 반대는 돈을 그 자체에서 모아서 배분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회주의죠. 양극단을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것이지 돈 자체가 잘못은 아닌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돈보다 하나님을 더 미워하고 함부로 하고 이렇게 하는 태도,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세상 재물과 돈을 사랑하는 마음, 재물에 탐하는 마음, 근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어찌하지 못한 그 빈곤한 마음, 이런 마음의 상태를 우리는 주의해야 한다. 하나님보다 이것이 더 앞서 있으면 우리는 그때 약간 적신호다. 물론 우리가 일시적으로 그런 위기의 때가 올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거가 우리는 연약한 원죄를 가진 인생들이기 때문에 회심하고 변화되었다 할지라도, 단 한 번의 회심이 우리에게 인생이 있었다 할지라도 계속적인 죄와의 싸움은 영화의 나라에 가기 전까지 우리에게는 존재할 것이기에 그런 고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가 돼서 우리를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 염려와 재리의 유혹, 이것을 우리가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이죠. 마지막으로 좋은 땅이 있다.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좋은 씨가 항상 좋은 땅에 떨어지고 하나도 버려지는 것이 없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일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 세 가지 비유를 본 것인데요. 하나님 말씀의 온전함이 좋은 마음의 소유자에게 떨어지면 좋겠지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복음을 들을 기회가 필요하기에 여전히 강팍한 길가나 일시적인 믿음, 돌밭, 세상 염려와 재물, 이제 가시떨기에 있는 자들에게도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셔서 심판 때에 내가 다 말씀을 줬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로 삼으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그들이 현재 실제 아직 회심하지 못하였을 뿐이지 좋은 땅으로 올 수 있는 자들이라 한다면 일단 전하는 자가 있어야죠. 그래야지 돌아올 거 아닙니까? 뿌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좋은 땅과 나머지 땅을 구별짓는 것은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외식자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열매를 맺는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는 절대 열매를 맺지 못하죠. 자라는 시늉만 하는 것이죠. 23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이들에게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말씀의 의미를 이해할 뿐 아니라 그 말씀 속에서 자기들의 처지를 깨닫습니다. 처지를 깨닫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태어날 때부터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된, 오염된 참 저주받은 인생이구나라고 하는 나의 존재 자체에 인식을 한 사람인 것이죠. 늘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죄에 대한 이야기를 피상적으로 이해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이 주님을 붙드는 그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쁨이 있을 수가 없죠. 죄에서 해방되는 것을 죄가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피상적이니까. 그러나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죠? 근본적으로 하마르티아, 하타, 과녁이 벗어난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비껴나서 정반대에 있는 상태, 하나님이 원하는 모든 원리와 제도와 그와 같은 것들을 반대하려고 하는 나의 경향성들. 그런데 주님이 조명하여 주시니 그게 다 들통나게 되어졌을 때 그 부끄러움과 수치, 철저히 각성하며 무릎 꿇고 회개하며 눈물 흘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오늘 당장 저 지옥 불구덩이에 들어가도 마땅하다라고 느끼는 상태, 그 상태죠.
그렇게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는 것입니다. 나의 경향성을 보면서 매사에 남편에게 대한, 매사에 아내에 대한, 매사에 길 가다가 그냥 눈만 마주쳐도 화가 나 있는, 매사에 나의 이기적인 태도, 매사에 겸손치 못하고 사람들을 비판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상태, 모든 경향성들이 다 죄 때문에 그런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원죄를 이해하고 있는 신자의 모습이죠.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깨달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조명하여 주시면 그것이 마음에 요동친다는 것이죠. 이게 죄라고 하는 것을 들춰낼 때 주님 도와달라고 붙들 수 있는 그 붙들음과 그 감동, 그리고 그 깨달음 속에 주님을 붙들었을 때 오는, 그래서 내게 소망이 없고 주님께만 소망이 있구나라고 하는 그 깨달음. 그런 깨달음이 있게 되어졌을 때 성령께서 그 사람을 변하게 하시고 또한 회심한 사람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100배, 60배, 30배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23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럼 무엇일까요? 이것은 주렁주렁 열매를 맺는다는 것인데요. 성령의 열매라만 보면 우리가 그 열매가 어떤 것인지 알겠죠. 사랑부터 절제까지 9가지 성령의 열매, 그런 경향성들, 사람 안에 인격이, 성품이 하나님을 닮아 변화져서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 향기가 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냥 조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확 바뀐다는 것입니다. 확. 30배, 30배면 몇 개입니까? 하나가 30개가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조금 있었을 법한 것들이 30배, 심지어 100배. 그럼 상상해 보셨습니까? 그거는 조금 변한 걸로 알 수가 없습니다. 회심하고 변화되고 성화의 길을 걸어간 사람이라면 100배, 60배, 30배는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완전 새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그게 열매입니다. 게다가 우린 여기서 조금 30배고 누구는 30배고 누구는 60배고 누구는 30, 누구는 100배네 라고 하면서 그것을 너무 그 등급을 매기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된 은혜가 개인에 따라 열매 맺는 정도가 다르긴 하지만 확연한 것은 확실하다. 2배라고 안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30배, 30배도 엄청난 것이니까요.
어떤 이들은 다른 이들보다 더 큰 열매를 맺는 것이고 어떤 이들은 다른 이들보다 조금 더 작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열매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열매를 맺을 때 그 뿌리의 견고함이, 그 마음의 중심이 정직하고 그 삶이 마음으로부터 받은 내용과 일치한다면 주님은 이것으로 은혜로이 받으실 것이며 풍성한 열매로 우리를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그 열매의 맺음 자체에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이 있기를 소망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한 가지 한 가지 성령의 열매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래 참음, 충성, 절제 생각해 보십시오. 아, 내 안에 그것이 조금 나타나는 게 아니라 30배, 100배? 그럼 어떻게 변화되어져서 그런 열매가 나타나는 거지, 신자에게? 놀라운 것이구나 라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이 가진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주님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온유와 겸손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후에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구나 라는 칭찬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은 참 연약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깨달음을 주신다면 우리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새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런 회심의 은혜 그리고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닮아 삶의 기쁨과 평강이 자유함 가운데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기도의 모든 제목들을 아뢰며 응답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명절 가운데 이제 귀성길에 가는 차량들, 주의 자녀들 지켜주시고 또한 귀경길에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명절 가운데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주님 어려움 잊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복음적 삶을 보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높아지는 시간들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